예, 안녕하십니까. 예, 저는 대민포커스 여태동 기자입니다. 에, 현재 우리나라에는 애완동물을 예, 사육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 천오백만 시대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이제 왜 보면은 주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은 에, 누구 없이 다 주민세를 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현재 우리나라 헌법에는 동물보호법만 만들어 놨을 뿐이지 그 후속 조치는 아직까지 대책이 없는 걸로 그래 알고 있습니다. 에, 에, 애완동물 그 사육법과 보유세 제정부터 하라고 에, 제가 오늘 기자 수첩을 하나 냈습니다. 에, 대한민국 국민이면은 조건 없이 주민세가 부과되는 게 현실입니다. 그러나 현실은 법치를 외면한 지가 오래됐다는 게 대다수의 국민들의 의견입니다. 애완동물에게 부과된 세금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요즘 애완동물이 견주의 서열이 높다고 생각하면 견주도 물어뜯는 그런 음, 실태입니다. 현재 애완동물 보호법을 준수하고 존중하지만은 에, 같이 살아가면서 그야말로 특권을 누리고 사는 게 애완동물과 입법부입니다. 자기를 키워준 사람도 귀찮게 하거나 마음이 들지 않으면 물어뜯고 예, 하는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대한민국의 법치는 특권의 법치국가가 될 수가 없습니다. 입법부는 자기들의 주머니를 채우기 위해서 바쁘고 애완동물보호법은 만들어만 놨을 뿐 후속 대책은 없습니다. 국민은 주민세, 애완동물은 보유세를 징수해서 저출산 정책에 사용해야만 평등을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국민들에겐 온갖 세금을 징수하면서 동물에게만큼은 관대하기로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애완동물이 인간 위에 군림할 수는 없습니다. 어찌하든 인간이란 만물의 영장이며 현실은 그러하지가 않다. 부모보다 우선이 애완동물입니다. 자기를 낳고 키워준 부모가 몸이 불편하거나 병원에 의존해야 할 시기에 자식으로서 입버릇처럼 병원에 가면 되지라고 툭 내뱉고 예, 출근하지만 자식놈이 키우는 애완동물은 아프면 뒤집어 업고 안고 자가용 태워서 병원에 가는 시, 시절입니다. 시기입니다. 부모가 죽어서 화장장에 가면 수수료가 대구 시민은 대인은 십팔만, 소인은 십사만 원, 경북 도민은 칠십만 원, 소인은 오십만 원, 기타 지역은 백만 원으로 확인됐습니다. 지자체에 따라서 조금은 달라질 수 있겠지만은 애완동물의 사체를 화장하려면 십 킬로그램 미만 십오, 오만 원 내서 이십만 원, 이십오만 원으로 일 킬로그램 추가 시 만 원이 추가되는 걸로, 예, 본 기자는 확인했습니다. 염습은, 애완동물의 염습은 무료이나 수의는 팔만 원, 관 십만 원, 상골 삼만 원, 수목함 오만 원, 기능성 유골함 memorial stone 별도 납골당 일 년간 십오만 원, 픽, 픽업 삼만 원으로 밝혀져 사람보다, 사람보다가 호화 장례식이라는 의견이 분분합니다. 사람의 두세 배 정도 차이로 육칠십만 원으로 넘다, 높다 어찌하여 나라가 이 모양으로 망가졌는지 의문입니다. 아무리 독거 시대라 할지라도 사람은 사람에게 정을 주고 살아야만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가 않다. 사람이 애완동물에게 정을 주다 보니 결혼이라는 주체에 부닥치게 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사람이 주민세를 내게 되면 당연히 애완동물에게는 보유세가 징수되어야 할 것이며 입법부는 애완동물 사육에 대한 철저한 사전심사 제도를 마련해야 할 것이고 보유세 역시 입법화해야 할 것입니다. 사전심사 제도와 보유세를 물려서 저출산 정책에 쓰도록 심혈을 기울여야 국가의 존립이나 지방 소멸을 막을 수 있다고 본 기자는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